안녕하세요, 꼬마중고차 김팀장입니다. 오늘도 역시 가성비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추천드리기에 가지고 나온 중고차는요, 알페온 CL 디럭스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이 차량의 스펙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2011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9만 킬로, 앞에 휀다 단순 판금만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차량을 가지고 나온 가장 큰 이유는요, 엔진 부분을 통관을 해놨기 때문에 동급 대비 엔진에 비해서 컨디션이 정말 최고입니다. 저희 꼬마중고차 판매 가격은요, 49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다른 차종이나 아니면 좀 더 다양한 차량으로 만나보고 싶으시면 아래 저희 꼬마중고차 사이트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일단 차량 전체적인 바디 색상은 진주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앞유리 쪽부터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릴 건데, 앞유리 부분 돌팀의 흔적이나 썬팅이 뜨는 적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썬팅이 너무 두껍게 들어가 있지도 않고 적당한 농도로 잘 썬팅도 부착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진주색 바디다 보니까 이 본네트에도 스톤 칩이나 스크래치 이런 거 전혀 보이지 않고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알페온의 엠블럼 부착이 되어 있고, 이 그릴 부분도 보시면 굉장히 크롬 부분도 깨끗합니다. 훼손도 전혀 보여지지 않고요. 그리고 앞에 헤드라이트도 보시는 것처럼 백화, 습기, 스크래치 이런 거 전혀 찾아볼 수 없이 깨끗한 상태. 그리고 앞범퍼 부분도 이 하단부까지 제가 설명드릴 만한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전면부 관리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측면부로 한번 설명 이어나가 볼 텐데요. 일단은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 50% 정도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당장에 교체하실 필요 전혀 없어 보이고요. 그리고 앞쪽 휠에는 이렇게 아쉬운 주차 스크래치는 보여지긴 합니다. 그리고 앞 휀다 부분 제가 말씀드릴 만한 특이사항 없고요. 사이드 미러 부분도 현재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 앞도어 부분도 문콕도 거의 보여지지 않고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측면부 이렇게 쫙 보여드려도 전반적으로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뒷도어 부분도 마찬가지로 제가 설명드릴 만한 특이사항 보여지지 않고, 뒤 휀다 부분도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휠에는 이 끝부분에 아주 미세한 주차 스크래치는 보여지긴 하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약 30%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차량 후면부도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이 후면부 유리도 썬팅이 굉장히 잘 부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 트렁크 lid 부분도 제가 말씀드릴 만한 특이사항 전혀 보여지지 않고, 그리고 이런 엠블럼 부분이나 이런 크롬 부분도 현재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테일 램프도 마찬가지로 역시 제가 특이사항 말씀드릴 거 전혀 없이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되어 있고요.
뒤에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일단은 트렁크 공간감 굉장히 넉넉합니다. 골프백을 한 3개 정도 넣어도 약간의 공간이 남을 정도로 넉넉하고 트렁크도 전체적으로 사용감이 없이 깨끗한 상태로 확인이 되고 있네요. 반대쪽 측면부도 보시면 뒤엔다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아쉬운 부분이 뒤쪽 휠에도 약간의 주차 스크래치는 보여집니다. 그리고 뒷도어 부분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앞도어 부분도 마찬가지로 깨끗한 상태긴 한데 이쪽 끝에 보시면 약간의 문콕은 보여지긴 합니다. 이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사이드 미러 전체적으로 깨끗한데 여기 보시면 아주 약간의 찍혀서 칠이 벗겨지는 점은 보여지긴 합니다. 앞펜다 부분도 말씀드릴 만한 특이사항이 없고요. 일단은 전반적으로 외관 상태는 어느 정도 생활의 기스는 보여지긴 했지만 뭐 제가 봤을 때는 사실 요 정도 금액대에 요 정도 연식 차량에 요 정도 기스도 없다면 뭐 거짓말로밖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가 없을 것 같고, 정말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장 큰 메리트는 엔진까지 교체가 되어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실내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도어 트림 쪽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도어 쪽에는 전동 접이식 미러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에는 이렇게 전동 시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보니까 시트 쪽에는 전반적으로 사용감은 보여지긴 하는데 뭐 쿠션이 죽었다거나 시트가 찢어졌다거나 하는 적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핸들 쪽을 보시면 전반적으로 핸들도 관리 상태가 너무 깨끗하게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 기능 추가가 되어 있고 이쪽 우측에는 엔진 스타트 버튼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 확실히 엔진을 통과를 해 놓은 차량이다 보니까 시동을 걸 때도 굉장히 조용하고 정숙하게 시동이 걸립니다. 그리고 계기판 쪽을 보시면 현재 아무런 경고등도 들어와 있지 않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실주행거리 98,438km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RPM 쪽도 보시면 현재 전혀 떨린다거나 RPM 요동치거나 초침 쪽 잘 보세요. 그런 흔적 전혀 찾아볼 수가 없죠. 네, 그리고 2채널 블랙박스가 준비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혹시 모를 배터리 방전 때문에 저희가 선은 미리 빼놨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 내려오면 이제 뭐 내비게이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디오도 제가 현재 틀어놓고 확인 중인데 오디오도 현재 굉장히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후방 카메라 화질도 현재 굉장히 깨끗하게 나타내주고 있고요. 이렇게 라인 표시선까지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날이 덥기 때문에 미리 에어컨을 틀어놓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시원한 바람도 굉장히 잘 나와줍니다. 그 아래로 내려와서 이렇게 우드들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전자 파킹, 그리고 파킹 어시스트, 그리고 전동 햇빛 가리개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봉은 전자식 기어봉은 아니고요. 이렇게 약간 우드와 이렇게 가죽 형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차량 2열로 넘어왔는데요. 2열 쿠션 부분도 전반적으로 깨끗한 상태긴 한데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보니까 뭐 사용감이 아예 없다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도 뭐 눈으로 보셨을 때 크게 거슬리거나 하는 흔적은 뭐 찾아볼 수가 없이 깨끗하고, 이렇게 루프 쪽 위를 봐도 뭐 크게 지저분한 흔적도 보여지지 않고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편이네요. 그리고 뒷좌석도 보시면 이렇게 2열 열선 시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2열에 타고 가시면서도 겨울에도 따뜻하게 뭐 드라이브를 즐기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legroom 공간 당연히 넉넉하고 헤드룸 공간도 전반적으로 넉넉합니다. 이제 나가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고요. 총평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 엔진 소리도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영상에 잘 담길지는 모르겠지만 엔진 소리도 현재 확실히 엔진을 통과해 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정숙하고 떨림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엔진 컨디션 하나는 정말 최고네요. 총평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 알페온 차량의 리뷰를 한번 진행해 봤었는데요. 사실 실내 그리고 실외 부분에 아무래도 사용감은 보여주긴 했지만 요 정도 금액대 요 정도 연식에 그 정도 사용감은 있을 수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보다도 제가 늘 아까부터 계속 강조드리지만 엔진 부분을 통과를 해놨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께서 구매하시고 나서 AS 부분으로 골머리 아프실 일은 절대 없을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가격 부분도 너무 메리트가 있다고 판단됐기 때문에 가지고 나왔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꼬마중고차 판매 가격은 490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중고차 관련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지금까지 꼬마중고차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